전두환 명예 회복? 드디어 등장한 리박스쿨 대표 손효숙이 전두환을 찬양해버렸는디.
역사 전공자 출신으로 대학 교수하다가 국회 와서 교육위원 하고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손효숙 증인 좀 나와주시죠.
저희가 하고 있는 역사교육, 이승만을 바로 알리고 박정희를 바로 알리고 최근에는 이제 전두환 명예회복까지 이렇게 알리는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 맞죠?
네, 맞습니다.
전두환 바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어떤 것 때문에 오일팔 내란과 관련해서 전두환이 잘했다는 겁니까?
저희 애국 현장에서는 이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아니, 수많은 국민들을 학살하는 것을 용인하는 것이 애국입니까?
수많은 국민을 학살했는지 제가 그렇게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손효숙 같은 반애국자가 학살자를 옹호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역사 교육을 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걸 본인은 마녀사냥이라고 하고 계시는 겁니까?
마녀사냥을 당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손효숙의 추악함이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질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